형원이는 종이 인형이다, 아니다. 하나, 둘, 셋.
종이 인형이다.
오, 근데 종이 인형 같은 느낌이 하나도 없는데요?
종이 인형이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몸이 좋아졌네요 라는 소리를 듣기
네.
위해서
위해서 종이 인형을 끄집어내는 거야. 끄집어내는 거야.
맞아.
항상 대화법이 좀 그래.
내가 이게 조금씩 빌드업을 쌓아가고 있었는데 어, 이 친구들이 한순간에 무너뜨려 버리네.
어, 의도하는 거야 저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이게 이거
그 형원이 오빠 bulk up을 실제로 어떻게 하신 거예요?
어, 어, 내가 이제 너무 마른 게 컴플렉스여가지고 지금쯤이면 어, 조금 단단한 몸을 만들어야겠다. 그걸 해가지고 음 그리고 또 일단 멋있게 나오려면은 몸이 있을 때 더 멋있더라고.
어, 또 이제 컴백도 하고 하니까. 그쵸. 저 원래 흩날리는 종이 인형이라는 <laughs> 별명이, 흩날리는 우리 형원이라는 별명이 있었잖아요, 오빠들.
음, 음.
네, 오빠들.
몬베베가 바람만 불면 날 걱정을 해서 팬카페에 글을 막 썼어. 오빠 날라간다고.
날라간다고, 날라간다고.
우리 엄마도 얘기했었잖아. 콘서트 때 오셔가지고 이제 형원이 형 무대하는 거 보는데, 야, 형원아 무대에서 안 보인다.
어.
젓가락이니? 어, 젓가락이니?
젓가락이니? 또 갬블러에서 이 bulk up된 몸을 그럼 저희 몬베베들이 드디어 볼 수 있는 건가요?
더 보여줘야지, 개발.
사랑해!
아, 이거 오랜만에 쓰네.
이야, <laughs> 야, 잘 어울린다.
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아 이런, 아 <laughs> 손에 엣지가, 아, 엣지가
아, 손, 손이 약간 이렇게 되구나, 이렇게.
어, 엣지가 좀
있었네.
느낌 있네.
있어줘야지.
살짝 꼬아줘야죠.
아, 멋있는 선글라스.
어,
아, 멋있어?
<laughs> 멋있는 선글라스.
느낌 있네.
오빠 날라간다고.
날라간다.